삼십오 번. 자, 함수 fx, 곡선 y는 fx 위에서 m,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 그러면 이제 요거 미분해가지고 m 넣었을 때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미분하면 이 코사인 x가 되고 이게 일, m 넣어서 일이 되는 m을 지금 찾아가지고 그런 것들의 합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m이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거는 그래프를 대각 형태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파이고, 자, 여기가 일이죠. 선생님 지금 대강 그린 겁니다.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이 되는 위치가 어디냐 하면 이분의 일이 되는 데가 여기가 삼분의 파이예요. 그럼 여기도 이렇게 거꾸로 삼분의 파이만큼 가면 삼분의 오 파이야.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오 파이 두 개 더해서 답은 이 파이입니다. m의 범위가 지금 영과 이 파이 사이니까 요, 요 그래프 안에서만 보면 되죠. 삼십육 번 정역이 음, 이렇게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주어진 함수 f가 있고 f prime 영의 값은, 요거는 음, 영에서의 함수값과 영이 아닐 때 함수값이 지금 다르게 나와 있으니까 어, 그 미분계수의 정의 그대로 이용해서 식을 한번 써볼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에서 에프 영을 빼는 식으로. 자, 에프 영은 영 넣으면 여기 영이 들어가면 영이죠. 얘는 영이고 무시하면 되겠고, 여기도 어, 그냥 에프에이치라고 하면 되겠네. h분의 h가 영으로 갈 때. 그럼 요 h는 지금 영이 아닌 값이니까 요 식을 h 넣어가지고 다시 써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limit 요거는 앞으로 빼서 그냥 h분의 일이라고 쓸게요. 에프에이치를 다시 써보면은 일 빼기 코사인 h분의 h제곱 코사인 h가 되고 지금 h를 영으로 보내는 극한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h는 하나 약분할 수 있지. 음. 그리고 나서 그럼 남는 게 일 빼기 코사인 분의 h 사인이 남아요. h 사인. 그럼 여기에서 분모가 일 빼기 코사인이 있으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을 일 플러스 코사인 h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분모가 사인 제곱이 될 거거든. 자, 지금 이제 앞에서도 계속 그런데 모양이 그 잠깐만 보면 요런 데서 일 빼기 사인 나왔잖아. 그럼 일 플러스 사인 곱해서 코사인 제곱으로, 또, 또 그 밑에 문제에서도 어, 일 빼기 사인 나오면 또 일 플러스 사인 곱해서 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그렇게 접근하고 있죠. 그래서 일 빼기 코사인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을 곱하면은 사인 제곱이 사인 제곱 h가 분모에 남고, 분자는 일단 h 사인 h가 있는데 일 플러스 코사인 h를 지금 곱한 겁니다. 그러면 사인이 하나 약분되죠. 사인 제곱. 그러면 여기 h하고 분모에 사인 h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극한값이 영으로 보내면 일이 되겠죠. 그럼 얘는 극한값은 h 영으로 가면 코사인 일 되니까 이로 갑니다. 그래서 극한값은 이가 되겠다. 여기 일, 여기 이. 답은 이 번.
서술형 일 번. x가 영으로 갑니다. 그때 요 극한값이 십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x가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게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아니고 영분의 영꼴이고 분모가 지금 사의 x제곱 빼기 일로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사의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그런 계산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모양을 봐서는 분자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a의 x제곱을 뭐 치환을 하는 형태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분모도 같은 흐름으로 치환을 해보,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의 x제곱 합차 공식으로 플러스 일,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으로 보내는 극한이기 때문에 지금 인수들 하나하나 보면 얘는 이로 수렴하죠. 얘도 사로 수렴합니다. 영 들어가면 얘들이 이제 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모양을 보면 영으로 보내는 극한이기 때문에 얘 요 이제 영 되는 인수들 있죠. 요 밑에다가 x를 이제 나누죠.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는 셈이지. 그렇게 되면 x분의 뭐 x분의 이엑스제곱 빼기 일, x분의 에이엑스제곱 빼기 일 해서 영으로 보낸 극한값이 자연로그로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이제 그대로 요 x가 있다고 보고 바로 써보면은 얘는 이분의 여기는 음, 일이니까 사 되고 여기는 엘엔 이 분의 여기는 엘엔 사, 엘엔 에이, 엘엔 에이가 남게 되죠. 요 값이 지금 십으로 나오는 겁니다. 여기 이니까 어, 나눠주면 여기 오가 되고 따라서 어, 엘엔 오는 분모를 곱해서 다섯, 엘엔 이는 요걸 곱해서 다섯 배의 엘엔, 왜 계속 이렇게 쓰냐, 엘엔 에이는, 에이는 다섯 배의 엘엔 이가 되고 오가 여기 올라가면 이의 다섯 제곱으로 표현이 되죠. 얘가 여기로 가서 그래서 에이는 이의 다섯 제곱인 삼십이가 답입니다. 이 번 문제. 함수 에프엑스가 영에서 연속이다. 그 말은 어, 영에서의 함수값 영을 여기 넣을 수 있죠. 그리고 영으로의 극한이 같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영으로 보냈을 때 여기 영 넣은 값 팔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x를 영으로 보낸다. 여기에 x sin x 분의 일 빼기 코사인 에이엑스 했는 게 는 팔이 나오도록 요 극한값을 이제 정리해서 a에 관한 값이 나올 텐데 거기서 이제 구해야 되겠습니다. 분자에 일 빼기 코사인 에이엑스 있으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에이엑스를 분모 분자에 곱해줍니다. 일 플러스 코사인 에이엑스를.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사인 제곱 에이엑스를 얻는 거지. 사인 제곱 에이엑스. 분모는 x 사인 x 그리고 일 플러스 코사인 에이엑스. 그러면 요 이제 x가 영으로 가는 극한이기 때문에 이게 사인 제곱 에이엑스는 사인 에이엑스를 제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분모에 어, 에이엑스가 제곱이 있으면, 그러니까 제곱을 밖으로 묶어냈을 때 요런 모양이 되면 얘는 일로 수렴할 거거든.
일단 쓰자고. 그러면 이제 얘는 일단은 극한값이 일, 일이 나오도록 우리가 모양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sin x가 또 있잖아. sin x 있으면 얘는 분자 x가 있으면 얘도 일로 수렴할 거거든. 자, 그리고 일단 이렇게, 일단 요까지 봤을 때 없던 이게 지금 제곱이니까 a제곱 x제곱이 분모에 생겼어요. 그 분자에도 x가 생겼어. 그러면 a제곱 x제곱과 x를 곱하면 실제로는 여기에서 a제곱 x가 지금 분모에 남아있는 상태인데 원래 x는 있었지. 그러니까 a제곱이 실제로 분모에 생긴 거야. 그러니까 하나 이제 밖에다가 하나 곱해주면 원래 식과 같아지고, 아직 요거를 표현하지 않았으니까 분모에 아직 얘가 있습니다. 일 플러스 코사인 에이엑스, 뭐 따로 써볼까? 분의 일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식의 모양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어요. X를 영을 보내면 얘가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 될 거고, 얘도 일이 될 거고, x가 영으로 가면 코사인 값은 일이 되죠. 그럼 이분의 일 a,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분의 a가 남게 되는데 그 값이 팔이다 는 거예요. A 제곱이네. A 제곱. 그럼 a 제곱이 십육이 되고 양수 a니까 사가 답이 된다. 삼 번 문제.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지엑스는 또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이거 값을 구해라. 음, 일단 지엑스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지엑스. 어, f' 일단 얘를 미분하면 f'은 e의 x제곱 미분하고 sin x, 그 그대로죠. sin x 하고 더하기해서 요건 두고 얘를 미분하면 이제 e의 x제곱을 묶을 수 있지. 요거를 써보면은 미분하면 음, cosine x에다가 여기다가 fx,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뺀 거야. 빼기 fx, 빼기 fx 해보면 e의, e의 x제곱 sin x를 빼는 거니까 얘가 빠지는 거고, 그리고 요렇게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여기에서 에프엑스를 빼니까 e의 x제곱 sin x가 이제 사라지고 e의 x제곱 cosine x가 이제 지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모양을 보면은 어 뒤에 분자에서 빼기 일인데 요게 g, 여기 일이 나오려면 영 넣으면은 일 나오죠. 영 넣으면 일 나와요. 그래서 요 부분이 지 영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 h 빼기 영분의 gh 빼기 지영, 에이치 영으로 보내면 이 묻는 것은 결국에 g prime 영을 묻고 있다 이거지. 그래서 지엑스를 미분해서 미분하면 또 e의 x제곱 미분하면 그대로고 코사인 x, 그리고 더하기해서 앞에 건 두고 뒤에 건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지금 영을 넣는 거니까 앞에는 일이 될 거고 영 넣으면 일 빼기 영이니까 일, 이 답이 됩니다.